기어를 D로 넣어야죠. 걔는 돌리는 겁니다. 오른쪽으로 돌리세요. 브레이크를 밟고, 브레이크를 밟고. 여러분은 현재 미래를 보고 계십니다.
된 건가? 된 거잖아.
이래서 팰리세이드가 급발진이라고 난리가 났었구나. 저기 D라고 써있어요, 계기판에 지금. 제네시스 G 팔십 유나리뷰 지금 시작합니다. Let's go!
어, 에이치유디. 테슬라 타는 사람으로서 에이치유디는 참 부럽다. 저기 카메라랑 다 나오네.
과속하면 그것도 나와요.
나와, 나와.
과속 그, 예, 그것도 나옵니다.
몇 미터 전에 있는지.
얘도 오토 홀드 걸려 있습니다. 출발.
엄마야.
출발 어떻습니까? 벤츠랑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?
이 클래스 너무 좋았지. 근데 비슷한 것 같은데.
지금 차이가 있어요. 지금 방금 출발을 바로 안 해서 당황하셔서 제가 이 질문을 한 겁니다.
네, 맞아.
예, 테일 램프.
당황했어. 이렇게 보니까 테일 램프가 다 다르게 생겼네.
깜빡이 켜고 가세요. 깜빡이 안 켜면 불편하신 분들이 많거든요. 저 앞에 모하비 다 아무도 깜빡이를 안 켜네, 이 자식들.
나는 깜빡이 진짜 잘 켜거든. 무조건 켜거든.
아, 저, 어, 니로 죄송합니다. 깜빡이 켰는데 제가 켰는지 못 봤습니다. 그러니까 좀 밑에다가 달지 말라고 좀.
왜 이렇게 화가 나 있어, 오늘.
지금 긴장하고 있어서 그래요.
어, 괜찮아요. 차 좋은데? 처음 해봐서 그런가? 제네시스를.
좋은 차야. 왜, 왜 제 눈치를 보세요? <laughs> 질문 하나 드릴게요. 악셀하고 페달이 어떤 것 같아요?
응.
조작하기에?
비슷한 것 같아요.
지금 동승자는 조금 불편합니다. 너무 급 감속을 하셔요.
내가?
예, 이렇게 막 앞으로 쏠려요 지금.
아, 제가요? 아, 근데 원래 그래요. 나 원래 다 그래.
아니요, 안 그랬어요.
어? 나 안 그랬어?
예.
아, 나는 모르는데 다른 사람이 더 느끼는 거야, 지금?
<laughs> 더 이상 제가 얘기하지 않을게요. <laughs> 그냥 느낀 점을. 아, 그래, 이게 중요한 거야. 이게 시선의 차이가. 내가 이 얘기를 왜 했냐면 페달링이 E클래스랑 비교하면 좀 짜쳐.
그러니까 민감한 사람만 알, 아는 거지.
<laughs> 그러니까 이게 너무 팍 쓰고 팍 가.
그래? 나 지금 생각보다 안 서가지고.
그러니까 어 아니 생각 없이 페달링을 했을 때 차가 더 부드럽게 움직이는 건 E클래스. 이것 봐, 확 가고 방금 이게 시동 켜 막 팍 가고 이런 게 있거든요.
아, 그러네. 아, 약간, 어,
그래서 물어본 거 이제 이제 진짜 입 다물게요. 아, 왜냐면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
아, 그러네.
잘 봐, 잘 모르겠다고 합니다. 뭐 그럼
아니야, 방금은 너무 느꼈어. 너무 좀 불편하. 눌렀는데 바로 안 가고 걸리고 가네. 걸른 다음에.
이거 끄면 됩니다. 그래서
아, 그럼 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끄고, 그래서 다 끄고 다닙니다. 벤츠는 끌 수 있지만 안 꺼도 되더라. 어. 이게 왜냐면은 관점에 따라서 내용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를 담고 싶었어요.
브레이크, 밟아! 어, 내가 못하는 거냐? 어, 왜 이렇게. 내가 못하는 거지, 지금 운전을.
아니요.
이렇게, 이게 쓱이 안 되고, 이렇게 팍 살짝씩.
음, 홍기사 이게 뭔가 좀 부드럽게 쓰게나.
야! <laughs> 내가 못하는 건가, 지금?
지금 어, 진상 회장님이었으면 벌써 구두 날라갔어 지금.
모르겠어요. 잘라.
잘랐어 지금. 내 몸을 앞으로 쏠리기에 지금 감히.
아, 너무 웃긴다.
<laughs> 그럼 회장님이 S클래스를 사셔야죠.
<laughs> 저 이거, 저 뭐야? 저거 예쁘다.
지 칠십이요.
와, 이쁘다.
어, 그러게 제네시스가 빨간색을 잘 뽑아. 옛날 욕 아닌가요 요즘엔?
아우디인 줄 알았어, 지금. 왜?
<laughs> 아우디의 위상이 많이 떨어졌더군요.
그래도 아우디가 위 아니야, 제네시스보다는?
그건 이제 차를 많이 타보셔서 그렇게 생각하시는 건데, 이제 대중적인 이미지는 이제 제네시, 제네시스가 위입니다.
지나간다, 지나간다. 야, 멋있다.
저걸 담을 수가 없군요. 지 칠십.
이쁘네.
자, 이제 이걸 껐어요. 이제 껐을 때의 느낌을 한번 느껴보세요.
음,
아, 이러면 내가 또 유도하는 것 같잖아. 아, 이거는 좋은 점이니까.
이게 훨씬 낫네.
네.
이게 훨씬 낫네. 끄는 게 훨씬 낫네.
네.
왜 만들었을까?
규제 때문에 그래요. 황 배기가스 배출 규제 때문에.
아, 그래? 그럼 다른 차들도 다 똑같은 규제 걸려 있는 거야?
예, 다 모두가 지구에 있는 모든 차는 그 규제를 지켜야 됩니다.
아, 어, 나 되게 부드럽게 잘 나가는데요?
음, 예, 어. 소음은 어떤 것 같습니까?
어, 그냥 비슷한 것 같은데.
아니 뭐 굳이 비교하지 말고 그냥 이 차만 보고 얘기하세요.
어, 비슷, 어, 비슷해요.
<laughs> 이제 아 이거 엄청 조용한 거야 지금.
어, 이거 좋다. 앞에 에이치유디에 옆에 차가 어디서 오는지, 어디서 가까워지는지 보여주네, 저기.
어, 어.
응, 막 차가 오고 있다고.
테크놀로지야
물론 내가 사이드 미러를 보면 알 수 있겠지만, 어,
도와준다. 왜냐면 사이드 미러를 안 보고 운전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
근데 이 정도 속도에서는 이렇게 안정적인 거 맞지, 다. 모든 차가.
음. 아니 그냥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, 그거는 지금 본인이야말로 제네시스를 깔보고 있는 거 아닌가요?
<laughs> 아니, 아니에요.
그냥 지금 안정감이 좋으면 안정감이 좋습니다 얘기하면 되는데, 어?
아니에요. 음.
제네시스가 이럴 리가 없는데? 지금 이런 걸 깔고 있는 것 같은데요?
아, 이게 다 오빠 때문이잖아. 오빠 때, 오빠가 항상, 항상 치우쳐가지고 얘기를 하니까 나도 물든 거 아니야.
<laughs> 아니, 아니 뭘 치우쳐요? 저는 No, 저는 치우치지 않았어요.
나도 모르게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, 지금.
그대로 얘기합니다. 그 어떤 차가 됐던 그냥 그대로 그지 같으면 그지 같다 그러고 괜찮으면 괜찮다 그러고. 어, 지금 느끼신 거 맞아요. 지금 되게 조용하고 안정감 있게 잘 달리고 있습니다.
굉장히 좋아요. 어. 나는 요 정도 속도로 잘 다니거든, 항상. 빨리 안 달린단 말이야, 나는.
음, 속도가 날 때도 저기 딱 화면에도 보이는군요. 구독, 구동력 배분.
어디?
뒷바퀴 굴림 위주여서 정말 부드럽게 등을 밀어주면서 나아갑니다.
응, 괜찮아요.
이게 바로 고급차죠.
응, 고급차.
제네시스.
지엘씨보다 낫구만.
저도 그 부분은 공감합니다.
훨씬.
지엘씨보다 지금 이 도로를 달릴 때 더 고급스럽습니다. 더 할 얘기 있으십니까?
없어. 부드럽고 잘 나가고.
여기서 끝마치려고요?
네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끝.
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